안녕하세요, DY입니다.
나와요?
잠깐만. 됐나? 됐어.
아, 후덕하게 나오네.
사실적으로 나오죠. 안녕하세요, DY입니다. 오늘 모델을 모셔왔어요. 이 친구가 누구냐면, 이 친구가 저기 로미쌤이랑 같이 룩북을 찍었는데 그게 생각지도 않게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초대박을 터진 거예요. 그래서 한번 기운을 받고자 불렀습니다. 근데 전에 일했던 직원인데 지금은 뭐니?
놀죠.
네, 좀 놀고 있어요.
놀아야죠.
그래서 제가 야, 할 거 없으면 모델이나 해라 이래가지고 이제 불렀습니다. 머리를 뭘 하냐면 솜브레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미용실에 처음 취직을 했을 때, 그러니까 한 20년 정도 됐는데 그때도 그런 스타일 했는데 그때도 막 위빙, 뭐 스카치 뭐 이런 용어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솜브레라고 아주 멋있는 이름이죠. 옴브레, 솜사탕, 솜브레. 일단 제 머리 먼저 하고 이 친구 머리를 할 건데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인데,
로미쌤이에요. 반가 반가. 유주예요.
네, 방금 만났죠? 머리 탈색 몇 번 했어요?
저 밑에 한 블랙백이 6번 했으니까 한 30번 했지 않았을까요? 밑에?
30번?
30분 오버 아니야?
야, 그럼 왜 모델 한다고 한 거야?
네? <laughs>
이게 뭐야? 30번 뭐야 지금? 이거 어떡하라고 나한테.
진짜 웃겨.
그럼 이거 뭐야? 탈색 염색 30번 넘게 하고
아, 염색까지 포함하면 한 많이 했죠, 엄청.
몇 번?
50번?
50번?
응.
아, 오늘 촬영 못 하겠네 이거. <laughs> 오늘은 솜브레?
네.
좋아요. 가능?
다 가능.
응, 쌉 가능. 이것도 있어요, 이거. 이거 뭐죠?
난 여기 위빙을 그냥 떠주는 것도 있고.
네. 일단 아무튼 오늘 준비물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랑 이지페이퍼. 자, 여기 nape 같은 경우는 좀 두껍게 들어가도 돼요. 이것도 지금 제 입장에서 되게 두껍게 들어간 건데 원래 더 얇으면 더 이쁘겠죠? Backcomb은 두 번만 많이 넣지 마세요. 좋다 이거.
Samurai sword on my back.
Don't know how to act. Maybe you should relax. Maybe you should relapse.
끝났어.
Just kidding.
끝났어요.
머리 괜찮다.
귀신 같은데요?
이거 괜찮은데 지금?
귀신 같은데요?
그래? <gasps> 좋다. 뭔가 아! <laughs> 와, 와, 한 바퀴 돌아주세요. 오, 좋다. 그럴듯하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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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한번 볼까요? 잘 나왔을까?
어? 너무 잘 빠졌는데?
오. 야, 잘 빠졌는데?
염색 안 해도 되겠는데요?
염색 안 해도 될 정도로 쫙쫙 빠졌어.
너무 잘 빠졌어요.
아까 뭐죠, 이 귀신은? <laughs> 뭐죠? 아주 좋은 상황이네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힘을 살짝 풀고 이렇게 쭉 빼면 돼요.
네. 한번 볼까요? 좀,
힘을 빼고 끝에를 잡고 쭉.
좋다.
너무 잘 빠졌어요. 지금 모양만 봐도 예쁘죠?
그죠? 전문가네요.
로미살롱으로 오세요.
와우. 와우. 갈까요? 그 뭐죠?
보색 염색하려고요.
진짜.
색도 균일하게 나오고 얼룩도 없이 손상 아예 없이 할 수 있어요.
네. 좋다. 이거 레시피가 어떻게 돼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뭐라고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다음에요? 네. 다음 영상에 나오죠?
당연하죠.
네.
잘 안 알려드리는데.
Stop, stop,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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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이거 지금 이 각도가 뭐가 중요해?
Stop.
얼굴만 찍으면 되지. 오늘 솜브레를 같이 해봤는데요. 솜브레 어떤 것 같아?
예상보다 더 잘 나오고 역시 예쁜 것 같아요. 솜브레. 인기가 오래가는 거 알고.
유주가 이쁜 거 아니고? 요즘엔 좀 머리 피는 게 더 이쁘지 않니?
맞아요.
그지?
시대는 뭔가 돌고 도는 것 같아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 웨이브가 되게 진짜 중요했었는데 지금은 머리 좀 이렇게 피고 약간 좀 베이지 톤에 좀 비슷한 그런 느낌 내면서 좀 감각적이게 연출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피고 안 피고 차이가 진짜 큰 것 같아요.
전에는 몰랐지.
왜 몰랐어?
근데 내가 피자 그랬잖아.
너무 잘 피셔.
펴보자 이제. 흐름이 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아, 솜브레는 웨이브가 예쁜데.
방금 전에도 웨이브 하자고. 그래 내가 아니다. 펴야 된다. 내 말 좀 들어라. 코코 형! 내 말 들어라. 그래서 피니까 괜찮지.
너무 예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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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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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오, 신이시여. 제가 정녕 이 머리를 내가 하다니.
에?
<laughs> 머리 어때? 마음에 드니?
엄청 마음에 들어요.
아, 진짜?
네.
마음에 들었어?
네.
너 나한테 머리 처음 받았지?
네.
아, 지금 같이 일을 되게 오래 했는데 이제 존경이 막 생겼지?
응. <laughs> 아, 원래 존경했어요.
어? <laughs> 아, <laughs>
<laughs>
유주야, 다른 곳에서도 열심히 일해.
네. 네.
<laughs> 아, 유주가 이쁘네. 이렇게 보니까 이뻤네. 잘해줄 걸 그랬다.
저 예뻐요.
그래. 이상하네.
Stop, stop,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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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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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